자, 주인공이랑 초사이언 갓, 골든 프리저, 슈퍼 베지트, 카로리, 사 탄 끝. 사 탄까지야. 어, 끝났어요. 스파 사이언 갓도 천팔백, 천육백, 천오백인데 합체를 하면 여자 손오공 될걸 아마? <laughs> 여자 손오공 될걸? <laughs> 캐기염 캐기염. 자, 일단 퓨전이 필요 없는 캐릭터부터 할게요. 이미 퓨전이 돼있어 얘는. 스파 베지토. <laughs> 귀엽다. 개귀엽다. 하지만 색깔이 바꿀 수가 있지. 색깔 그냥 그, 그대로 가요. 예. 가자. 만반의 준비는 끝났다. 어, 저거 그냥 오공 여자 갓이다. <laughs> 오공 여자 갓. 오공 초기 도복 입혀요. 음, 이미 입혔어요. <laughs> 호프, 희망. 희망 스테이지 갑니다. 좋아. 그럼 바로 수행 시작. 반응 있음, 반응 있음. 시공의 반응을 감지했습니다. 이 기는 오공님과 베지터님이신 것 같습니다. 오공씨 아, 아버지? 정말이야, 지크? 아버지랑 아저씨한테 수행시켜달라고 하면 블랙 따위 식은 죽 먹기지. 응? 끄덕끄덕. 그럼 바로 어, 그럼 바로 시공 열러 가자. 베지트 기술 넣어야 되는데요. 베지트는 이미 어, 호프, 희망. 베지트는 원래 퓨전이 되어 있어요. 예. 기술이 넣어져 있어요. 예. <clears throat> 뭐냐? 아, 아, 시공을 열면 됩니다. 외쳐가지고 짠! 해가지고 열면 여기 생기죠? 가서 클릭을 하면, 조사를 하면 베지터. 뭐, 뭐야, 어디냐 여기는.
어래? 우리들 우이스한테서 수행받고 있었는데?
どうも。
아버지, 오공씨.
おっす。
어스, 어, 큰 트랭크스잖아. <laughs> 큰 트랭크스잖아. 커다란 트랭크스 말하는 거예요. 오랜만이야. 흥, 수행을, <laughs> 흥, 예, 수행을 게을리하고 있진 않겠지. 아이. 하지만 곤란한 일에 처해가지고 지금.
ねえ。
아빠, 우리들 수행시켜줘. 왜 그러는 거냐, 오천? 왜 그러는 거냐, 오천?
うーん。
말하자면 즉 다른 시공을 없애고 다니는 그 블랙이란 녀석을 해치우면 되는 거지? 지는 건 용서 못해. 어, 수행을 시켜주마. 헌터? 정말? 야따!
やったやった
그럼 바로 슈퍼 사이언 블루로 상대해 줄...
よっ。
잠깐 기다려, 베지터. 뭐냐, 카카로트. 수행이라면 제대로 해줘야지. 어? 우리들 이상으로 강해, 아, 우리들 이상으로 강한 상대가 있을 리가 없잖아. 안 그래?
へへ。
바로 그 우리들이 합체한 건 어때? 합체 말이야, 합체. 너니? 아빠랑 아저씨가? 가따이? 가따이? <laughs>
なんだと。
퓨, 퓨전은 안 해. 누가 그런 망측한 포즈를.
よっ。
퓨전이 아니야. 자, 이걸로 합체하는 거야. 포타라라고? <laughs> 헤헤, 개왕신님한테 빌, 아, 개왕신님이 빌려줬거든.
へへ。
絶対に許さんぞ。
그, 그렇다 하더라도 누가 네 놈이랑. 괜찮잖아, 한 번 정도는. 이 녀석들을 위해서라고. 어, 어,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오네가이시마스, 부탁드립니다.
へへ。
거봐, 탁구도 이렇게 부탁하고 있고 말이야. 예. 이, 이번 뿐인 줄 알아. <laughs> 이번 뿐인 줄 알아.
サンキュ
응. Thank you, 베지터. 빠, 빨리 해. 어. 요시! 고래가 베지터. 뭐, 모노스게 파워다. 엄청난 파워야. 이게 아버지와 오공씨가 합체한 모습? 소시테 꼬레가, 코레가. 그리고 이것이 스파 베지터 블루다. 스파 베지터 블루! <laughs> 죄송합니다. 최, 최강의 베지터에다가 거, 거기에 더불어 초사이언 블루? 사, 이츠데모 이제 가카테코이.
게, 굉장해. 기를 가늠할 수가 없어. 느낄 수가 없어. 아니, 아니, 엄청나. 그래. 이 두 분이라면 블랙을 쓰러뜨릴 수 있을지도 몰라. <clears throat> 트랭크스. 하, 하이? 아니, 키 큰 트랭크스 말이야. 니놈, 그러고도 사이어인이냐? 어째서 너 자신이 블랙을 쓰러뜨릴 거라고 말하지 않지? 왜 네가 말하지 않아? 어? 죄, 죄송합니다, 아버지. 오공씨. 그, 그래, 맞아. 같이 싸우려던 거 아니었어? 아, 그랬지. 미안해, 나. <laughs> 정말이지, 제대로 좀 하라고, 미래의 나. 이번엔 자신이 자신한테 화내고 있어. 각오는 됐겠지, 트랭크스. 네, 이제 망설이지 않을 겁니다.
もっともっと強くならないと。
수행. 수행 잘 부탁드립니다.
行くぞ。
좋아, 시작해볼까. 허이, 시간 내에 가능한 많이 쓰러뜨려라. 많이. 이번엔 데미지가 아니고 뭐, 음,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야무치가 <laughs> 자, 잠깐만 잠깐만 야무치랑 저 누구지? 선진반에 합창 거 아닙니까 저거? 채! 오, 장이 될 뻔. 오, 장이 될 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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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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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데. 퀵크러쉬로 일단 최대한 많이 죽이라고 했지. 그럼 얘도 허용이 돼? 얘도 죽여도 돼? 얘도 죽이는 것도 허용이 돼? 보자. 안녕하세요. 흡! 아, 아 잠깐만, 나 위로 했잖아. 야, 나 위로 날렸어. 왜, 왜 오른쪽으로 가지? 킥! 별거 없군. 뭐 슈퍼 베지트 블루 따위 별거 없구만. 난 그냥 슈퍼 베지트다. <laughs> 그냥 슈퍼 베지, 베지트지만 풀 파워 가메하메하. 야, 이게 좋은 게 기가 두 칸밖에 안 들어요. 데미지가 오백삼십. 이렇게 하면 세 마리가 쳐맞습니다. 아, 저 녀석 가메하메하 방지가 있어. 가메하메하 무효. 데미지가 영 떴어. 이런 개 같은 거. 사탄 가자. 스피드 샤우트. 아, 이거지. 아, 일 단계, 일 단계. 한 번 더 걸면 이 단계. 잡댐. 어... 데스빈. 어, 세 마리가 되네? 고맙습니다.
이야.
やられちった。
아, 맞네, 맞네, 맞네. 자, 두 마리 쓰러뜨렸고요. 밑에 보이죠? 이걸 가능한 많이 쓰러뜨리는 걸로 해야 돼. 어. 한번 조금, 조금 이따가 그거 해볼까? 자, 이걸 쓰고요. 야, 저기 딱 좋아, 저기. 저, 야, 야, 공지에 몰려가지고 다 맞아버려, 저거. 좋았어. 밑에 놈 위로 보내버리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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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밑에, 밑에, 밑, 밑에 저기. 자, 사, 살아나면 제자리입니다. 제자리에요. 그죠? 대박. 다 찼다. 맥시 게이지 꽉 찼다. 어, 기가 세 칸이네? 먹을게요. 어떻게 모으냐? 격투로 얘를 이렇게 밀어. 아, 이 녀석 알았네. 막았네. 어, 그냥 한번 이거 갈까? 간만에 한번 볼까요? 갑시다. 네, 지금 버퍼가 걸릴 리가 없어. 오, 여자다. 여자야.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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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멀리서 쏴주고 가까이 가면서 때려주고. 야, 이게 적들 어딨어? 다, 다 와, 다 와. 그래. 한꺼번에 때려줘야죠. 이렇게 한꺼번에. 또 쏴주고. 반복을 하면 돼. 잠깐만, 세, 생각보다 데미지가 별로 안 나와. 오, 죽였다. 일단 두 마리 갖고요. 자, 막타, 막타, 막타가 데미지가 으쌰! 뒤짐. <laughs> 막타가 데미지가 만 오천 이상이야. 아, 막타가 데미지가 만 오천 이상. 후. <clears throat> 아, 빨리 부활해. 시간. 헐. 헐, 누가 머슴. 아라레, 아라레가 데스빔. 어, 이겼다. 어, 죽어. 방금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 어, 그쵸. 우리 지금 다 모여있거든? 다 맞아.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이걸 이제, 예, 맥시 퓨전을 쓰고 나면 우리 캐릭터가 전부 느려져요. 다 느려져. 어. 거의 뭐 마지막에? 어, 마지막에 쓰는 게 좋아. 야, 나 기 다섯 칸만 모으게 해줘. 주인공. 어? 아, 네 칸, 네 칸 됐어. 이제 하면 되겠네요. 차례만 온다면.
안 돼. 근데 미리 맥시 퓨전을 보는 바람에 잣됐네요. 마강, 마강광살포. 아, 파워 다운 당했어. 자, 맞을 때마다 기가 상승합니다. 예! 땡꼬. 기, 아, 기 여덟 칸. 제발. 자, 슈퍼 베지트 블루. 왜, 왜 나를, 왜 나를. 이게, 저기, 인공지능이, 어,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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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튀어. 휙! 순간이동, 순간이동, 휙! 피하고, 순간이동, 휙! 피하고, 순간이동. 아! 고마워. 이게 기가 많은 놈을 노리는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스피드. 아, 한 명밖에 안 돼. 하지만 써야 돼. 그냥 쓰는 게 좋아. 스피드 이 단계. 아, 안 좋은데. 저게 그냥 아라레가 아니고, 그 누구야? 십팔 호랑 합체한 거야. 아닌가? 십, 십팔 호 맞지? 어, 우족의 십팔 호랑 아라레랑 합체해가지고 목소리가 그냥 아라레. 어! 아, 야. 장애당했어. 아, 순서 다가왔는데 장애당했어. 뒤졌다. 아, 한 마리밖에 안 맞아요. 풀파워 감염이야. 개 같네. 신길공포! 넌 나한테 안 돼. 넌 나한테 안 돼. 뒤져. 약하다. 아, 그리고 가메하메가 안 통해. 어, 야무치 천진반 패시브 때문에 가메하메하가 안 통해요. 기간틱 미티어. 다 죽자. <laughs> 오늘 다 죽자. 팔로우 감사합니다. 우와, 뜨뜨뜨. 아, 우리는 별로 안 아프네. 어, 별로 안 아파. 괜찮아. 야, 맥시 게이지 다 모였다. 이때 우, 그 비르스이스나 우이스가 만약 있었다면 퀵타임, 퀵타임으로 그거 나 주인공을 앞으로 끌어올 수가 있는데 그래도 빠릅니다. 그래도 빨라. 아, 좀 이러지 마.
장애는, 장애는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풀파워 데스볼. 아. <laughs> 앵그리 러쉬라도 쓸게요. 너 말이야, 너 가메하메하메가 안 통하는 너 말이야. 너 뒤져. 팔로우 감사합니다. 한 방이니까 좋네. 한 방이니까. 와우.
まるで赤ん坊扱いじゃないか。
야, 팔십 초 남았는데 아직까지 그 초사인 못했어. 아직까지 초사인을 못 썼어. 아까 그 장애당하는 바람에. 이제 아셨죠? 어. 기를 끝까지 모으는, 것, 모으는 것도 힘들고, 어, 한 번 쓰는 것조차 힘들어. 늦어. 이거 슈퍼 사이언 쓰고 나면 못해. 아무것도 못해. 그냥 때려. 때려야 돼. 때려야 돼, 이거. 슈퍼 사이언 쓰고 나면 아무것도 못해요. 왜 이렇게 약하냐? 그래도 두 명 맞네. 이야, 변신을 하지 않았는데 거의 뭐 데미지가 삼만. 안녕하세요. 야, 끝났다. 야, 빨리 해. 끝났어 이제. 풀파워 마곤 포이탄. 시간이요. 시간 존나게 기네. 마지막 이거 임마. 아씨. 아니, 뿔뿔이 흩어져 있어가지고. 쟤들이 뿔뿔이 흩어져 있어가지고 와, 개망. 어. 열한 번 정도밖에 못 죽였네요. 와. 완전 개망했어. 와, 근데 대시 공격 한 번에 그 데미지가 이천, 이천삼백이 나오네? 아니야? 이게 이천삼백. 크리티컬이 사천. 뒤져. 이번 판의 페인이 뭐냐면, 예, 그거야.
やられちった。
맥시 퓨전을 빨리 써서 그래.
もうちっと強い かと思
어, 맥시 퓨전을 쓸 게 못 되네.
격투 포인트 칠십일, 백, 천만, 십만, 칠십사만 준 거야? 그럴리가. 그랬나?
よし。
아, 맞아 맞아. 아직 안 끝났죠? 좋아, 이 정도로 해둘까? 뭐 그저 그랬군. 지, 지쳤어. 이제 한계야. 역시 봐주는 법이 없네, 할아버지. 하지만 응, 이걸로 블랙을 쓰러뜨릴 수 있을 것 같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충분히 가능하다. 이미 가능했어. 너희들이 싸울 거 아니잖아. 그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공씨. 흥. 아, 쏘다. 만약을 대비해서 우리도 따라가 줄게. 에? 정말 아빠? 아빠랑 아저씨가 있어준다면 따논 당상이지.
おい。
네 놈은 그저 블랙과 싸우고 싶을 뿐이잖아, 이 자식아. 에헤헤, 상관없잖아, 베지터. 너도 그렇잖아. 흥, 뭐 그렇지. 수행에서 강해진 우리들과 아버지와 오공씨의 저 모습. 이거라면 분명 블랙을 쓰러뜨릴 수 있어!
行くぜ。
좋아, 그럼 블랙을 날려버리러 가자. 아, 쏘더나.